야야야야야야야! 대박 사건! 내가 너한테 딱 맞는 동호회 찾았어. 낭독. 어, 어, 낭독. 어때? 아, 잘 좀 생각해봐. 낭독. 어, 딱이지 않아? 발음도 너무 예쁘지? 낭독. 난 이런 게 좋더라. 그 단어하고 느낌하고 딱 맞아 떨어지는 그런 거 있잖아. 낭독. 막, 막 좀, 막 쓸쓸하고 도도한 게 좀 나하고 잘 어울리잖아. 어때, 낭독? 아니, 저기 삼 번 놀러 갔다가 걔네들끼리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, 이번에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새로 신규 신청 접수? 뭐 그런 거 했대. 그래서 승인 났나 보더라고. 그래가지고 하게 됐는데, 뭐 생긴 지는 얼마 안 됐는데, 그래도 뭐 좀 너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아서. 어때? 어, 야, 제발. 어? 야, 너 언제까지 교무실 불려갈 거냐? 그냥 아무거나 결정해. 그냥 시간만 때우면 되는 건데. 아, 그니까 내가 같이 들어주겠다고. 어? 낭독. 쓸쓸하고 도도하게. 어때? 좋지? 어, 같이 하자.